정말 심정이 진짜 복잡해요. 심정이 복잡해요. 뭐 기쁘고 뭐 축하도 하지만 또 다른 생각들도 많이 드는,
그 끝이 이거였어. 그렇게 요란하게 하더니 그 끝이니.
그렇게 하더니 이런 생각, 그리고 어느 누구도 사과하지 않는 거, 어느 누구도 책임지려 하지 않는 거. 그래, 너 살아났잖아. 너 의원 됐잖아. 자기들이 시켜준 것도 아니면서.
모든 정권의 몰락은 야당 공격이나 언론 비판이나 정책 실패 때문에 된 적이 없어요. 정권 스스로의 분열 때문에 된 겁니다. 윤 대통령이 바로 무너지는 지점이 바로 그 지점인데, 대통령 선거에서 0.73으로 신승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방선거에서 크게 이기고 난 그때 갤럽 기준으로 지지율이 53%까지 갑니다. 그 6월 말이거든요. 그런데 이제 바로 대표 이슈가 나와, 이준석 대표 이슈가 나와서 이거가 시끄러워지니까 7월 달에 37%로 1차 하락을 합니다. 30%로 떨어지고 나서 그 뒤에 한 번도 40% 회복이 안 돼요.
성접대 의혹을 제기한 이들을 고소했다가 무고 혐의로 고발당한 이준석 의원, 해당 의혹에서 비롯된 형사사건 모두 무혐의 종결됐습니다. 요 과정들 좀 옆에서 다 지켜봤을 거예요. 많이 안타까우셨을 텐데, 그렇죠? 이번에 무혐의 종결난 거 보고 어떤 심정이셨는지요?
네. 아니, 진짜 제가 아무런 글도 못 썼어요. 그러니까 뭐라고 이제 그 심정을 얘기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
이번에 아니면 그때 당시.
이번에. 예. 그때야 좀, 그때도 뭐 의견을 얘기했죠. 좀 억울한 면이 있고, 제가 수석 대변인이었으니까 이게 한 3년 걸린 거 아닌가요?
그땐 대변인이실 때.
한 2년 반?
2021년 대통령 선거 국면에서 12월 달인가 그때 가세연에서 했었죠.
네. 그때부터 계속 얘기가, 정확하시네.
대단하세요.
그러니까 지금 21, 22, 23, 24니까 3년 넘게,
<laughs> 정말 대단하세요.
3년 돼가는 거죠, 이제.
예, 3년 돼가는 거니까 다른 것도 아니고, 이렇게 정치적인 생명, 그리고 정치를 할 수 있을까 없을까에 대한 부분으로 스크래치를 이렇게 정치인 하나를, 그 미래 정치인, 그러니까 유망주를 이렇게 한순간에 보내버릴 수 있구나 <laughs> 라는 것을 이제 현장에서 좀 느꼈잖아요.
공작이었다?
그러니까 이거는 공작이죠. 공작이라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었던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, 감사하게도 사실 이제 이러한 부분 잘 해결이 됐다라는 것을 언론에서 잘 안 받아주는데, 다행히 이번에는 이제 많은 사설에서도 그리고 많은 방송에서도 그 이준석 의원의 억울함에 대한 글들이라던가 이 뉴스들이 보도돼서 참 다행이다 싶어요. 앞으로도 진짜 억울하게 이렇게 누명을 썼던 분들, 그런 분들에 대해서 누구나 다 이렇게 혜택을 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었습니다. 여하튼 그로 인해서 이제 우리 대표님도 말씀하신 것 같은데 보수는 괴멸을 시작한 거라고 보고, 지금 보수당이 저렇게 헤매는 것도 그때부터다라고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심정이 진짜 복잡해요.
사필 규정이다. 예. 네.
심정이 복잡해요. 뭐 기쁘고 뭐 축하도 하지만 또 다른 생각들도 많이 드는,
그 끝이 이거였어? 그렇게 요란하게 하더니 그 끝이니.
예, 그렇게 하더니 이런 생각, 그리고 어느 누구도 사과하지 않는 거, 예, 어느 누구도 책임지려 하지 않는 거. 그래, 너 살아났잖아. 너 의원 됐잖아. 자기들이 시켜준 것도 아니면서.
이준석 의원하고는 한번 좀 소통해 보셨어요?
예. 그죠, 뭐, 예, 거기 그분, 이제 이준석 의원도 그 얘기를 웬만하면 잘 안 하려고 하죠.
축하한다. 네.
예.
그러니까 이게 <clears throat> 그 이준석 의원 입장에서도 그 윤리로 가게 된 이게 좀 민망한 일이고, 그러니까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것 뿐인데, 이건 이제 이준석 의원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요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유튜버가 제기한 거를 공당이 갖고 와서 확인되지도 않은 걸 윤리로 보내서 당대표를 그렇게 했어요. 연판장도 돌리고 막 이렇게 했는데, 그 개인 뭐 대표는 둘째로 치더라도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, 모든 정권의 몰락은 야당 공격이나 언론 비판이나 정책 실패 때문에 된 적이 없어요. 정권 스스로의 분열 때문에 된 겁니다. 그러니까 김영삼 대통령도 언제부터 위기가 왔냐면 3당 합당의 그 두 축인 그 충청권의 JP를 내쫓고 TK의 상징인 전두환 노태우 두 전직 대통령을 구속시키면서 이제 위기를 맞았고, DJP 연합으로 집권했던 김대중 대통령도 DJP 연합이 깨지면서 위기가 왔고, 노무현 대통령은 이제 <clears throat> 자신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호남 기반의 민주당을 깨고 전국정당 만든다, 열린우리당 만든다 이러면서 이제 위기가 왔고, 이명박 대통령은 <clears throat> 대통령 되고 바로 총선을 하는데 이명박근혜 공동정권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했는데, 박근혜 의원이 국민도 속고 저도 속았습니다. 이 공천에 대한 불만을 얘기한 순간 딱 그 지지율이 떨어지면서 어려웠고, 박근혜 대통령은 뭐 잘 아시다시피 김무성 대표, 유승민 원내대표하고 충돌하면서 결국 탄핵도 이 분열의 결과지 뭐 그렇게 된 겁니다. 윤 대통령이 바로 무너지는 지점이 바로 그 지점인데, 대통령 선거에서 0.73으로 신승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방선거에서 크게 이기고 난 그때 갤럽 기준으로 지지율이 53%까지 갑니다. 긍정평가가. 그 6월 말이거든요. 그런데 이제 바로 대표 이슈가 나와, 이준석 대표 이슈가 나와서 이거가 시끄러워지니까 7월 달에 37%로 1차 하락을 합니다. 30%로 떨어지고 나서 그 뒤에 한 번도 40% 회복이 안 돼요. 왜냐하면 선거연합을 해체한 거죠. 그러니까 승리 방정식인 그 세대연합을 한 축을, 이준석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, 예, 그래서 그 세력을 무너뜨렸고, 그 다음에 전당대회 때 이제 그러고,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와서 이제 뭐 또 의대 정원 문제라든가 한동훈 위원장하고 이 문제 때문에 20%까지 떨어졌는데, 자, 그게 이제 어쨌든 저도 그때 그 윤리 보내고 뭐 이런 것들이 듣도 보도 못한 방식이라 <laughs> 아니 이건 이렇게 집단 린치를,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젊은 대표인데 아무리 이제 못마땅한 게 있고 뭐 이제 리더십의 문제를 얘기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 인성의 얘기를 다 뭐 부분적으로 일리는 얘기라고 하더라도 그런 방식은 마치 학교 등교하는 초등학생을 중학생 그 불량 중학생들이 골목으로 불러내갖고 아니, 린치하고 돈 뺏은 거지.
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말투 재수 없다고. <laughs>
그리고 내쫓은 거니까 그 방식엔 저는 동의할 수 없다. 그때도 제가 계속 그 얘기를 했고, 이제 그때부터 지금 이제 어려워진 거고, 자, 이 지경에 와서 그 시간을 오래 끌다가 무혐의가 됐어요. 뭐 무혐의라는 게 뭐 그런 사실이 있다 없다의 얘기가 아니고 하여튼 입증하지 못했다 이런 거 그거 다 떠나서, 그러면 이 난리를 쳤는데 이 지경에 대해서 정권을 이렇게 어렵게 만든 출발점이면 그때 우리가 오판했다라고 정권 차원에서 정무적 판단에 대한 걸 사과하는 사람이 나오든가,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인간적으로 그때 정말 뒤늦었지만 너무 죄송하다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나오든가, 아니면 그때도 이런 짓 하는 걸 비판했던 사람들 중에 누구라도 화를 내면서 근데 뭐라 그랬냐, 지금 뭐 그때 했던 사람들 다 왜 가만히들 있냐, 뭐라도 얘기가 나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조용한지 모르겠어요.
누군가는 조용한 정도가 아니라, 예, 말씀하시죠. 예.
예, 그게 조용한 정도가 아니라,
아니라 심지어 그때 그 고발을 대리했던 강신업 변호사 측은 이건 한동훈 대표와 이준석 대표 의원의 내통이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왔어요.
좀 너무 좀 어이가 없고, 예, 진짜
어이가 없다. 네.
내통이라는 건 내통해서 검사한테 그거 무혐의 처리하라고 얘기했다는 겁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지금 한동훈 대표 검사들이 말 듣습니까? 내통했다가는 오히려 더 <laughs> 불통 튀는 거 아니에요?
이게 진짜 모렴치의 끝판왕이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, 제가 사실은 이 얘기를 계속 하다 보면은 진짜 울컥울컥거려서 말씀 못 드리는 거예요.
예.
왜냐면 저는 곁에서 보면서 이제 진짜 많은 것, 특히 저희 대통령 당선되고 그 다음에 며칠 뒤에 우크라이나 갔었거든요.
그래요. 예.
그 우크라이나 갈 때도 분명 대통령께서 허락해서 갔었고, 사실 저는 집에서 반대를 많이 했어요.
예. 예. 네.
왜냐면 전쟁 중인 나라에 가는 부분에 있어서.
그렇겠네요.
그리고 거기에 이제 의원 5명 함께 정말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지만 우리가 가서 자유를 한번 얘기하고 이번 정권의 자유 키워드를 한번 키워보자라는 마음으로 다녀왔는데 거기 핸드폰도 못 켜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경계 딱 넘어와서 핸드폰 켰는데 갑자기 이준석 대표는 뭐 이상한 사람이 돼 있더구만요.
무서우셨겠네요.
아, 그때 그 우크라이나 갔을 때 벌어진 일들이에요?
네, 뭐 정진석 의원께서 그리고 가지 말라 그러는데 갔다부터 해가지고, 그래서 이제 너무 화가 나서 그때 그 우크라이나 의원이 그 무슨 망망이 그 몽둥이 비슷하게 생긴 게 그게 사실 몽둥이가 아니라 행운을 주는 그 거였어요. 근데 그거를 사진 찍어서 올리는 바람에 이제 일이 좀 커졌지.
네, 그 정진석
예, 이제 그렇게 됐는데 사실 저희는 모든 걸 다 진짜 이 정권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갔다 온 건데 그때도 좀 애매했고 여러 가지 사실 절차적인 정당성이라는 것은 일도 찾아볼 수 없었던 부분이었습니다.
지금 윤한 갈등을 지켜보시는데 어때요? 2탄이에요? 비슷해요?
예, 뭐 저럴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저희가 한 달 봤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원외 당대표도 똑같고 그리고 더 화가 더 많이 나셨나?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그냥 데칼코마니다.
더.
근데 이제 오늘 허은아 대표께서 이제 당대표 자격으로 여기 오셨는데 개혁신당 그때 저는 뭐 그런 게 생각이 나요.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상당히 이제 그때 그 몰릴 때 아닙니까? 그렇게 몰릴 때인데 대체로 어쨌든 그때 이준석 대표를 편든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<laughs> 상황이 정치적으로 되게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허은아 수석 대변인이 그래도 뭐 그 의리를 좀 지켜서, 왜냐하면 그때 뭐 사무총장이나 이런 분들, 뭐 당직자들도 사실 그 다 그 이준석 곁을 떠나고 막 이럴 텐데 그래도 뭐 나는 이준석 대표가 임명한 대변인이기 때문에 하여튼 운명을 같이 한다.
네, 힘들었. 네.
뭐 그런 그 의리를 좀 지켜주셔서 그 뒤에도 이제 뭐 그 의리의 연장선에서 이제 개혁신당으로 오고 뭐 이제 그렇게 된 거죠. 어차피 그 국민의힘 남아 있어서 봐야 공천 받아도.
<laughs>
<laughs>
뭐 긍정적으로 평가해 주셔서 감사하고, 그러니까 임명해준 의리보다는 국민과의 의리 때문이었고 지금 가고 있는 길이 올바른 길이었기 때문에 이 길까지 온 겁니다.
그때 당시에는 그 당직자들 중에서도 그 이준석 대표를 손절한 사람들이 많았죠.
거의 99% 손절했죠. 원내는 아마 저 하나밖에 없었죠. 그래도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. 진짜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.
네.